조각을 직업으로 하고 있는 주후식 작가입니다. 생활 속에 강아지랑 같이 뭐 메시지나 사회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을 대변하는 작가라고 말하고 싶어요. 동물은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대해야 되고 어떻게 그 강아지와 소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담았습니다. 작품. 이 작품은 허그하는 모양인데 서 있는 작품이라는 게 의인화 시킨 거예요. 모델링을 먼저 하고요. 뼈대를 만든 다음에 흙을 붙여서 내가 하고자 하는 모양들을 만들어내고 석고로 프레임을, 이것도 몰드를 떠요. 거기에다 플라스틱으로 입힌 다음에 부착을 해서 원본을 만들어내고요. 실리콘 몰드로 제작을 해서 이제 원본을 찍어내기 시작하는 건데, 에디션 작품이라 그러고요. 원본 작품이면 석고 몰드를 깬 다음에 그냥 정비를 하고 이제 에디션으로 이제 작업을 하려면 실리콘 몰드까지 제작을 해서 이제 다량의 작품을 찍어내는 거고요. 색상을 하나씩 이렇게 따져보면 이건 아홉 가지 색깔이 들어갔어요. 이 페인트 과정 자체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과정이 되게 복잡해요. 이게 깔끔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안경은 따로 도색을 해요. 그리고 미리 구멍을 뚫어 놨다가 나중에 따로 부착을 해요. 아, 이거는 처음에 모델을 선택을 하고요. 사이즈에 맞게 스케치를 한 다음에 저는 판에다 그냥 해요. 유토라고 모델링 할 수 있는 흙이 있는데 그걸로 그냥 제작을 하고 석고 몰드를 떠낸 다음에 석고를 건조시키고 그 이후에 한지 원료를 하다가 압착을 해요. 자연 건조하면 한 보름 정도 걸려요. 종이기 때문에 이것도 가장 적합하게 잘 어울리는 거는 먹이나 한국화 물감이 훨씬 좋아서 다른 물감으로 칠하는 것보다 먹으로 칠하면 블랙의 깊이감이 훨씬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사람들이 와 좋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싶어요. 거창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지나가면서 귀엽다, 그리고 한번 만져볼 수도 있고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